제 심금을 울리는 보석 원석을 찾았어요. 제작해주실 거래처라고 해야 되나? 확정? 좀 대견하게 생각해 주려고요. 참 마음이 그렇게 뭔가 울렁울렁해요. 네. 스타벅스 가서 달달한 커피 먹고 싶어서 <laughs> 책 읽고 텀블러 챙겼어요. 어제도 많이 읽었는데 너무너무 재밌고 좋아요. <laughs> 얼굴이 띵띵 부었네. 갑자기 지금 비 오고 비바람 치고 난리도 아니에요. 한 5분 10분 전에 햇빛 쨍쨍했는데. <laughs> 야옹이가 잠을 푹 못 자네요, 오늘. 비바람 치고 난리를 치니까. <laughs> 구경 안 하란다. 왜? <laughs>
갖고 싶었던 그런 느낌의 친구이고요. 다르게 내부가 잘 비춰진다는 거.
주얼리 공부를 하고 있어요. 원석에 대해서.
그 다음은 이 친구입니다.
근데 정말 너무너무 재밌고
투명도가 아주 좋아요. 기스도 없고 거의. 이런 친구는 하늘에 비쳤을 때도 이쁘지만 훨씬 비추면 더욱더 아름답다는 사실.
가슴이 뛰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어떻게 좀 있으면 해 뜨겠어요.
제가.
이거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은근 귀엽네요.
뭐 올렸는데 그거에 답장 와서 사실 저도 지금 그냥 간접적으로 아니면 지식 같은 거 제시하다가 근데 일단 내가
저는 요즘 완전 푹 빠져서 열심히 보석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원래는 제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로 반지를 좀 제작해서 제 스스로 선물하려고 <laughs> 그래서 반지를 좀 끼려고 했었는데 그 스토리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한 달 전쯤 새벽에 갑자기 인스타그램으로 미친 듯이 폭주를 하면서 저 끼려고 반지를 제작할까 하다가 관심 있게 봤던 반지들이 그 할리우드 스타분들의 약혼 반지가 항상 화제가 이슈가 되잖아요. 누구의 다이아 그 약혼 반지가 더 큰가 더 이쁜가 비교하는 그런 영상들을 좀 보면서 접했던 것 같은데, 알이 커가지고 반지가 돌아갈수록 부의 상징이래요. <laughs> 저도 그런 알반지가 너무 끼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이런 코코크러쉬가 많으니까 같이 이렇게 포인트로 여기다가 끼고 싶어서 안 그래도 그거에 관심이 많았는데 그럼 내가 한번 그런 걸 만들어 볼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요즘 한 건데, 이런 책도 읽고 이제 인터넷에 많이 찾으면서 공부를 하다가 제 심금을 울리는 보석 원석을 찾았어요. 바로바로 짜라잔. 제가 읽어드릴게요. 백수정은 현재 지구상에 존재하는 원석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정화와 치유 힐링 작용을 하는 원석이기도 합니다.
생체의 자기장을 활성화시키고 외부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고 정화한 후 다시 깨끗한 에너지를 방출하는.
백수정이 갖고 있는 의미가 막 치유, 정화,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날 지켜주고 뭔가 정신적인 그런 것도 도와주고 이러니까 완전 이거에 제가 꽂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백수정이 필요하다 싶어서 그때부터 이제 미친 듯이 백수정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백수정은 내포물이나 크랙 없이 전체가 투명하게 빛나고 사이즈가 클수록 가치가 높다. 하지만 비교적 흔한 보석임에도 불구하고 물처럼 맑고 투명한 종류는 드물고 대부분 내포물로 인해 뿌옇게 보이는 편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책에도. 그래서 포기해야 되나, 진짜 어찌해야 되나.
3 weeks later.
어머, 너무 예뻐. 너무 맑고. 오벌 형식의 백수정 원석. 와, 드디어 구했다. 이 깨끗한 내포물 없이 투명하고 맑은 백수정. 요건 에메랄드 컷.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사이즈를 어떤 걸 할까 투표를 올렸었는데 얘로 주문했습니다. 헉, 너무 예쁘다. 큰 사이즈가 낫네요. 진짜 바보 똥멍충이 마냥 또 잠을 못 잤어요. 1시간 정도밖에. 그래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방금 텀블러 떨어뜨렸어요.
오늘 그래도 이제 반지 제작하러 처음 만나 뵙는 거니까 좀 단정해 보이게 셔츠 입었어요. <laughs> 아, 바보같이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아까 차에서 내리다가 텀블러도 떨어뜨려서 깨졌어요. 근데 그래도 결과물을 받아봐야 알지만 그래도 나름 이렇게 제작해 주실 거래처라고 해야 되나? 확정? 너무 좋으셔서 여기가 상가 화장실이라 좀 시끄럽네요. 몰골이 말이 아니죠. <laughs> 아니, 여기 운전해서 여기 종로 쪽 들어서자마자 뭔가 조금 마음이 울렁울렁한 거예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오기도 하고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기도 하고, 제가 맨날 말했지만 진짜 <laughs> 더워 죽겠는데 롱패딩 입고 꼬질꼬질하게 다녔었는데 지금은 그냥 휘황찬란하게 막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이래서 돈을 다 썼지만 어쨌든 참 이렇게 인생이 바뀔 수도 있구나, 뭔가 이런 게 실감나기도 하고 혼자 마음이 조금 막 싱숭생숭했어요. 진짜 제가 성격이 좀 이래요. 이렇게 한 개 꽂히면은 잠 못 자고 계속 그 생각만 하고 그냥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이걸 어떻게든 해야겠다, 나 이거 하고 싶어 죽겠다 이러는 스타일이에요. 약간 완전 건강을 악화시키는? <laughs> 그래서 오늘도 종로에서의 좋은 기억이 없다 보니까 오는 게 좀 긴장이 되고 걱정이 많이 되기도 했고, 그리고 또 어쨌든 어렵게 구한 보석 원석으로 반지를 제작하는 거니까 이런저런 생각하느라 잠을 못 자기도 했고 했는데, 그때도 막 뭣도 모르면서 너무 두렵고 무서운 거예요. 내가 지금 혼자서 이런 일을 벌리는 게 맞나, 이렇게 지금 금사고 은사고 내가 이럴 땐가? 뭣도 모르면서 이래도 되는 건가? 이런 두려움이랑 불안감이 엄청 컸거든요. 이제 또 부모님은 걱정되시니까 너 혹시 망하더라도 알아서 혼자 살아라 막 <laughs> 걱정되니까 그러시고, 안 그래도 불안한데 더 나 망하면 어떡하지? 막 이러고 했었는데 몇 년 지나서 여기를 와보니까 그때의 제가 생각나고 5년도 더 됐는데 훨씬 그때의 그 똥똥민똥이가 <laughs> 생각나면서 너무 애기였던 것 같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조금 약간 마음이 찡했지만 그래도 그 애기였던 똥똥민똥이가 그렇게 힘들게 노력한 덕에 이러고 쇼핑도 해보고 <laughs> 서울의 좋은 집에 살아보고 했으니까 그때 똥똥민똥이에게 고마워하고 좀 대견하게 생각해 주려고요. 주변 어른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몇 년 동안 막 노력을 해서 나름 제가 먹고 살 만한 돈을 만들고 벌고 한 걸 보고 엄청 주변에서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저를 이제 너무 대단하다 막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하니까 저는 그게 조금 아이 뭐 나도 뭣도 모르고 한 건데 게다가 다 써버렸는데 이제는 이게 뭐 대단한 거라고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좀 커서 여기를 와보니까 조금 그 칭찬을 받아들이고 스스로 대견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너무 애기였어요. 그때 너무 약간 마음도 많이 힘들고 그리고 또 어떻게 또 그렇게 막 도전을 할 생각을 했나 겁도 없이 똥똥민똥이가 참 마음이 그렇게 뭔가 울렁울렁해요. 네.